빨간 맛 궁금해 허니.
원자력이 공사가 진행이 중단됨으로써 여기는 지역 경기가 확실히 죽었죠, 많이.
아, 확실히 줄었어요?
예, 많이 죽었죠.
아,
공사가 우리는 빨리 되도록 우리는 <laughs> 원합니다.
네.
아, 그래요? 근데 원전 주변에 사는데 좀 불안하고 이런 거 없어요? 지진 때문에 없었구나.
그런 건 없어요. 뭐 어디 간들 뭐 원전 없이 전기 없이 살 수 있겠어요.
음. 지금 나와 있는 후보들 중에 좀 마음에 드는 후보 좀 꼽아 놓으셨어요?
전에 원자력 본부장 출신인 손명무 씨가 좀 안 괜찮겠어요.
음,
이 원자력이 있어가지고 그 경상북도에서도 뭐 세수는 그래도 몇 번째 들어간다, 1, 2, 3등 안에 들어간다고 하지만은 그것만 가지고 이 주민들이 전체 다 고려 혜택을 못 보잖아요.
음, 네. 음. 아, 원자력 때문에 혜택 보는 게 전체가 아니다.
주민들 자체적으로 무슨 저게 있어가지고 경제적으로 활성화돼야 되는데 그런 세수만 바라고 어떻게 살아요?
아, 자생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된다 말씀인 거죠.
그렇죠. 이 현재는 지금은 당장은 그 싼 전력을 쓸 수 있으니까 경제적일는지 모르지만은 앞으로 저게 40, 50년 후에 저걸 만일 폐기시킨다 이러면 그런 돈을 미리미리 다 예치를 시켜놔야 돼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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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축적을 시켜놨다가 그 비용을 써야 되는데 나중에 어떻게 될는지 몰라요.
음,
우리 후세대에서는 어떻게 처리할는지.
아, 음, 음,
폐기시킬 때 막대한 비용과 또 저걸 어디다 갖다 폐기를 시키느냐, 그런 문제도 문제가 되잖아요.
아하. 어.